네, 안녕하세요. 라이브 카운팅입니다. 10월 6일 비트 분석 바로 시작할게요. 조심해야 될 거 두 가지가 있으니까 이것도 잠시 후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지난 영상이 이때였죠. 이때 말씀드렸던 거는 X파동의 상승을 보고 있었고 타겟팅했던 가격대가 파란색 박스였습니다. 그래서 정확하게 도달을 하고 2%가 넘는 상승이 나왔습니다. 자, 올라온 카운팅은 여기까지가 A, B, C, D, E, A, B, A, B, C, D, A, B, C, E. 자, 여기까지가 W로 보고 있고요. 지금 X파동의 진행으로 보고 있는데 이 X파동의 내부 파동은 출발을 터미널로 했습니다. 얘가 여기서 마감을 하면서 A, B, C, D, E, W, X, A, B, C, Y로 이 전체가 여기까지가 작은 W가 됩니다. 이 올라온 파동이 W, X, Y, X, G로 X파동을 여기서 마감을 했는데 이때 저희가 그 멤버십 방송에서 타겟팅을 정확하게 했죠. 이 올라오는 파동이 여기를 넘기지 못할 거라고 분석을 했고 지난 거니까 1분만 잠깐 보면
개인적으로는 여전히 여기를 숏으로 보는 게 좀 더 무게감이 있어서 지금 일단 숏을 보고 있는데요. 그랬을 때 타겟팅을 두 가지 정도로 할 수 있습니다. 지금
자, 이런 식으로 저희는 분홍색 박스에서 출발한 그 숏이 지금 현재 여기에 도달을 할 거로 보고 있습니다. 일단 X파동이 끝나고 지금 Y파동을 보고 있는 거죠. 얘가 여기서 마감을 했던 작은 W고 여기가 작은 X라고 하면 지금 ABC로 Y로 떨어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내부 파동은 이 터미널이 여기서 마감을 하면서 ABC를 만들어주고 지금 터미널이 진행 중이라서 얘는 ABC, A, B, C로 지금 하락을 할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두 가지 조심해야 될 게 있습니다. 일단은 얘가 상승했을 경우, 자, 그때는 뭐 사실 문제는 안 됩니다. 왜냐하면 삼각형의 연장으로 보고 있기 때문에 ABC, A, B, C, D, E로 올라갈지 혹은 ABC, W, X, Y로 올라갈지 모르겠지만 저희가 유의미한 그리고 또 좀 정교한 타겟팅을 할 수 있고 그 타겟팅을 통해서 저희가 또 숏자리를 먹을 수 있기 때문에 올라가 전고점을 높이게 되면 그때는 다시 한번 숏을 타겟팅하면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고점 넘기면 다시 한번 분석을 하면 될 것 같고요. 그거보다 더 조심해야 되는 거는 추세라인 제가 한번 보여드리면 얘가 만약에 하락을 하면서 그러니까 이 트렌드 라인, 그러니까 제가 지금 테스트하고 있는 트렌드 라인인데 여기를 만약에 뚫게 되면 이 박스 하단을 지켜줄지는 솔직히 의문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 얘기를 웬만하면 안 하고 이제 박스에 도달을 하게 되면 그때 분석 영상을 올려드리거나 뭐 라이브를 하면 되는데 제가 며칠 동안 영상을 올리지를 못할 것 같아서 만약에 이 박스를 지켜주지 못한다면 이제 그 다음에 눈여겨볼 수 있는 자리가 이 지점이 될 수 있을지. 근데 만약에 여기를 트렌드 라인을 뚫게 되면 박스 하단도 그리고 이 라인도 이제 의심을 해야 됩니다. 뚫릴 수 있다라는 걸. 왜냐하면 얘가 추세가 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 전체적으로 깊게 내려온 추세를 이어가는 조정을 짧게 주고 다시 하락을 이어갈 경우에 파동의 경로는 한 이런 지점들에서 다시 한번 반등을 하겠죠. 그러다가 이제 한번 내리꼽는 그런 파동으로 여기 결국은 하단 트렌드 라인을 깨주면서 이 박스에 도달할 가능성을 좀 조심스러운 부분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때 파동을 보면서 영상 업로드를 할 수 있을지는 모르겠어서 이거를 미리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조심해야 될 거는 고점을 높이는 거. 자, 이거는 어쨌든 매매에 제 영상이 뭐 영향을 주진 않는다라고 생각을 하지만 혹시라도 제 그 영상을 통해서 숏을 타겟팅 하시면 안 되고요. 타겟팅을 할 거면 이렇게 정교하게 멤버십 방송에서 언급했거나 지난 영상에서 언급했던 이런 자리에서 들어가신 분들은 홀딩이죠, 당연히. 근데 지켜봐야 되는 건데 지금 숏 탄다, 롱 탄다 이거는 절대 권장드릴 수가 없습니다. 자, 일단 저는 여기를 보고 있지만 얘가 만약에 여기 도달 못하고 고점을 높인다면 저희는 어차피 다시 박스로 타겟팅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는 문제가 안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조심해야 될 건 오히려 얘가 여기를 못 지키고 더 깊이 하락할 경우 그게 좀 조심스럽습니다. 자, 일단은 파동을 좀 지켜보면서 제가 며칠 동안은 업로드 못하지만 서로 그 모두가 다 잃지 않는 매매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시청 감사합니다.